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에 대해서 함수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y절편을 gt라 그래요. 그러면은 접선의 방정식을 세워야겠죠? 그럼 접선의 방정식 y는 f'(t) 그리고 x-t 더하기 ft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에 y절편이니까 0 넣었을 때가 요거 얘가 gt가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여기에서의 gt는 빼기 tf'(t) 더하기 ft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이러한 관계식이 있을 때 f라는 함수들이 쭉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f에 대한 식으로 넣어서 계산하는 거죠. 됐나요? 계산을 해야 되는데 보니까 integral 0에서 1까지 fx 나왔잖아요. 그럼 요거를 적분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럼 결국 요 함수를 일단 적분한 값을 한번 찾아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적분을 어떻게 할지 생각해 봤는데 이대로 적분하기는 쉽지 않죠. 맞나요? 여기 g를 여기 집어넣고 계산하면 식이 너무 복잡하잖아요. 그럼 이건 쉽지 않은데 얘를 그럼 어떻게? 그쵸? 여기 나누어 버리는 거죠. 나누어서 적분하면 할 수 있잖아요. 1 더하기 t제곱분의 2t. 얘는 무슨 적분? 그렇죠. 치환적분이죠. 요거 미분하면 요만큼 다 사라지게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나눈 다음에 적분을 합니다. 그럼 이 식을 다시 적으면 gt 더하기 1 빼기 gt는 1 플러스 t제곱분의 2t라고 할 수가 있고, 요거를 요렇게 t에 관해서 적분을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러면은 요거를 적분하면 뭐가 나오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gt만 요걸 한번 적분합니다. 그러면은 integral gt dt라는 녀석은 integral 마이너스 t f prime t dt에다가 더하기 integral ft dt라는 식이 이렇게 나올 거고, 요거는 무슨 적분이에요? 그렇죠? 부분 적분이죠. 종류 다른 게 곱해져 있잖아요. 그럼 얘는 누가 봐도 미분된 녀석이고 얘는 적분되는 녀석이어야겠죠? 차수를 올려야 되니까요. 그럼 부분 적분, 미분되는 녀석 그냥 한번 적고 적분되는 녀석 적분 한번 하고, 그리고 마이너스 integral 미분되고 그냥 들어가는 거죠. 미분된 빼기니까 더하기로 바뀌는 거잖아요. 그리고 바뀌고 여기 적분된 채로 그냥 들어가고, 그리고 뒤에 있는 거 그냥 ft dt 요거 그대로 이렇게 적어준 거죠. 아, 그러면은 이 식은 빼기 t ft 더하기 2배의 ft dt 이렇게 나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gt 요걸 적분하면 얘예요. 그러면 integral gt 플러스 1은 여기 t 자리에 t 플러스 1 넣은 거니까 그거를 적으면 마이너스 t 플러스 1 ft 더하기 1 그리고 더하기 2 ft 플러스 1 dt 이렇게 나올 거고, 빼기 얘는 여기 부호 바꾼 거잖아요. 더하기 T ft 마이너스 2 integral ft dt 이렇게 나오고, 그럼 요거 적분한 거는 치환 적분이죠. 요만큼을 이제 x로 치환하면은 요거 t로 미분하면 2t dt가 dx잖아요. 그럼 요만큼 이제 dx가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ln 절대값 x로 적분되는데 치환된 거를 원래 문자로 돌려주면 이 값은 계산하면은 ln 절대값 1 플러스 t제곱 지금 이렇게 나왔다는 거죠. 보기 좋게 정리를 좀 해줄게요. integral 있는 거 이렇게 묶을 수가 있겠죠. 그럼 두 배의 integral ft 플러스 1 빼기 ft dt에다가 마이너스 t 플러스 1 ft 플러스 1 더하기 tft, 얘가 지금 ln 절대값 1 플러스 t제곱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적당한 적분 구간을 이렇게 달아줘서 이런 모양 <laughs> 만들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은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본 친구들은 어떻게 적분하는지 알죠? 적분구간 설정할 때 한 방에 적분해서 이런 모양을 만들 수가 없잖아요. 지금 이렇게 식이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거는 여기 시작 0이 이렇게 끼어 있으니까 0부터 임의의 x까지 나오면 뭘까라고 한번 해보는 거죠. 이렇게 계산해서 얘를 x에 대한 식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요거 0에서 x까지 들어갔다 생각하면은 요 fx 함수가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y는 fx, 그러면은 처음에 0이 여기 들어가면은 얘는 1부터죠. X 더하기 1까지 적분한 거잖아, 얘는. 그럼 뒤에 거는 0에서 x까지 적분한 걸 뺀 거죠. 맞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0에서까지 뺀 거예요. 그럼 요 부분 남고 이 부분 빠지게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 그래서 얘는 두 배의 x부터 x 더하기 1까지 ft dt 남고 빼기 두 배의 0에서 1까지 ft dt 이렇게 남게 될 거예요. 요거 적분하면은 요 구간에서. 맞죠? 아, 그러면은 이 모양이 그대로 나왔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요거 하나만 계산해서 조절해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x를 넣으면 빼기 x 더하기 1 f x 더하기 1 그리고 x fx, 그 다음에 여기 0, 0 넣는 건데 요 0 넣으면 사라지고 여기 0 넣으면은 부호 바뀌어야 되는 거죠. 요 빠지는 거니까. 그럼 더하기 f1 이렇게 나오네요. 그럼 얘는 ln 여기 x제곱 들어가면 항상 이게 양수죠. 그럼 절대값 그냥 풀어내겠죠. 1 더하기 x제곱, 그다음에 0 넣으면 ln 1이니까 0이죠. 아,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네요. 그럼 여기에서 상수 요거 요렇게 이항해주면 되겠죠. 그럼 이 식은 두 배의 x, x 더하기 1 ft dt 빼기 x 더하기 1 fx 더하기 1 더하기 x fx는 ln 1 더하기 x제곱, 그 다음에 2 0에서 1까지 ft dt 빼기 f1 이렇게 나왔네요. 얘랑 얘는 이제 계산할 수 있는 거죠. 요거 상수 c라고 생각할게요. 계속 나올 거예요, 이 문제에서. 그 다음에 이 모양을 어떻게 만들까 생각해보니까 시작이 빼기 4죠. 그럼 여기에 빼기 4부터 이제 넣어보는 거죠. x에 빼기 4부터. 그러면 그 첫 번째 식은 2 빼기 4부터 빼기 3까지 ft dt, 여기 빼기 4 넣으면은 더하기 3f 마이너스 3 빼기 4f 마이너스 4는 ln 17 더하기 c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적분 구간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얘는 이제 빼기 3을 넣어야겠죠? 빼기 3부터 빼기 2까지 ft dt, 그 다음에 빼기 3 넣으면은 더하기 2 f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f 마이너스 3은 ln 10 더하기 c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 빼기 3 넣으면, 그렇게 해서 이렇게 쭉 이렇게 가다 보면은 적분 구간은 빼기 4부터 3까지, 빼기 3 2까지, 그 다음에 어디서부터 마지막은 그쵸, 3, 4 구간 연결할 수 있고, 얘도 이렇게 다 사라지죠. 얘만 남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마지막 구간 어디? 그래서 x에 3 넣는 거죠. 여기 3, 3, 이게 4에서 끝나도록. 그럼 쭉 가서 2 integral 3부터 4까지 ft dt, 그 다음에 빼기 4f4 더하기 3f3은 ln 10 더하기 c겠죠. 여기다 3 넣은 거니까. 그러면은 요러한 관계식이 나왔는데 이제 요런 모양 만들려면 다 더해버리면 되겠죠, 얘네들을. 그래서 얘네들을 통째로 요렇게 더해줍니다. 그럼 적분 구간이 마이너스 4부터 쭉 연결돼서 4까지 가는 거잖아요. 그럼 2부터 빼기 4부터 4까지 ft dt 얘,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다 사라지죠. 전개하면 이렇게. 그럼 얘랑 얘만 남게 되는 거잖아요. 맞나요? 마이너스 4 f 빼기 4 더하기 f4 지금 이렇게 나올 거고, 그리고 요거 ln 숫자들 다 더하면은 얘는 ln 17 더하기 ln 10 더하기 빼기 2 넣으면 ln 5, 그 다음에 ln 2 ln 1, 그 다음에 ln 2 ln 5 더하기 ln 10 요까지 쭉 나오겠죠.
빼기 4 빼기 3 빼기 빼기 1 0 1 2 3 넣은 요 값들이요. 되나요? 그럼 요거 몇 개 있어요? 8개죠. 그럼 8c잖아요. 플러스 8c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그럼 이거 계산해 주면 되고, 그러면 요 8c를 계산해야겠죠. C가 얘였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8배라면 여기 16, 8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16, 여기도 16, 그 다음에 여기 8, 그 다음에 여기 8, 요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4ln10, 요거는 32 더하기 ln17인데 여기에서 요거 빼는 거잖아요. 맞나요? 그러면은 8c라는 값은 마이너스 4 ln10 빼기 32 빼기 ln17이 되는 거죠. 그러면 요거랑 얘랑 더하기 빼기 계산하면은 요거 사라지잖아요. 요렇게. 그래서 요거 이렇게 사라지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죠. ln10, 여기 ln10 여기 두 개 있고, 요것도 ln10, 요것도 ln10이잖아요. 그럼 계산이 사라지죠. 더하면은. 아, 그래서 얘네들도 쭉 다 사라지는 거죠. 이렇게 ln1은 0이니까 사라지고요. 그럼 남는 게 얘만 남잖아요. 이렇게 마이너스 32. 그럼 이렇게 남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 아까 이 값은 여기에 빼기 2로 나누는 거잖아요. 그럼 요 양변에 마이너스 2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래서 2 f 마이너스 4 더하기 f4 마이너스 마이너스 4부터 4까지 ft의 dt라는 값은 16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정답이 16이라고 할 수가